이 년 전 제주에서 은퇴 경주마 학대 논란이 불거지며 결국 사법기관의 수사로까지 이어져 한국마사회 관계자 처벌이 이루어졌죠. 이번엔 한국마사회가 경주마의 도축 정보를 은폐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사회는 공개 의무가 있는 정보가 아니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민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주마를 도축시설로 몰기 위해 때리고 겁먹은 말은 뒷걸음질 칩니다. 이 년 전 미국의 동물보호단체가 경주마 학대 도축을 고발한 이 영상을 계기로 우리나라의 경주마 도축 실태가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됐습니다. 결국 사법기관의 수사로 이어지면서 관계자들이 벌금형을 받기도 했고 세계적 경마 산업체가 한국으로의 말 수출 중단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처리된 경주마들의 도축 정보는 그동안 한국 마사회 말 이력 관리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정보가 돌연 마사회 홈페이지에서 사라졌습니다. 동물보호단체는 앞서 경주마 학대 실태가 도축 정보를 통해 확인된 만큼 한국 마사회 측이 정보를 고의적으로 은폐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This discovery damaged the K R A's reputation. But the K R A, instead of fixing the problem by trying to end the killing, is instead burying the evidence.
더 나아가 경주마 학대로 한국의 말산업은 국제적인 신뢰를 잃었다면서 경마 산업을 총괄하는 한국 마사회의 투명한 정보 공개와 퇴역 경주마에 대한 사후 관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마사회 측은 한국 마사회가 아닌 도축기관이 만든 정보이기 때문에 종종 부정확한 사례가 있어 공개하지 않기로 방침을 정했고 공개할 의무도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퇴역 경주마는 마주에게 소유권이 있어 사후 관리를 강제할 순 없다면서도 퇴역 경주마를 관리하는 전담부서를 운영하는 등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동물단체 측은 이번 사례를 각국 경마 업계에 전달하는 한편 법적 대응과 단체 행동도 예고해 최근 김우남 마사회장의 측근 채용을 둘러싼 폭언과 욕설로 내홍을 겪고 있는 마사회가 또 다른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